자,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상용 로그는 따로 정리를 해주도록 할 거라고 했어요. 그렇죠? 한 30분 분량으로 해가지고 따로 개념 정리를 해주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13번부터 STEP2부터 보려고 했으나 12번 상용 로그 문제를 이왕 푸는 거 먼저 풀어주고 진도를 나가도록 할게요. 자, 보면은 9의 9분의 7의 20제곱은 소수점 아래 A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가 나타난다고. 처음에 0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는데 그 숫자 B가 나타낸다. 그래서 A하고 B를 찾아라 이 얘기예요. 그럼 소수점 아래 A번째 자리라는 것은 우리는 무엇을 뜻하냐면은 이 정수 부분이 음수라는 거죠. 그렇죠? 음수의 부분이고 그 음수 번째 자리에서 나타내 주는 거고, 그리고 어떤 숫자가 나타나냐 이런 거는 소수 부분이 결정을 해줘. 그렇지? 소수 부분이 그 숫자의 배열을 결정해주고, 요 내용들을 잘 모르겠으면은 꼭 개념 강의 다시 한번 보도록 하세요. 자, 그래서 얘를 상용 로그를 취하자는 거야. 9분의 7의 20제곱은 20 로그 7 마이너스 로그 9로 이렇게 분리시킬 수 있을 거야. 그렇죠? 그리고 이 로그 9라는 것은 3의 제곱인 거니까 20 가로 열고 로그 7 마이너스, 그치? 2 로그 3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고, 자, 얘는 20 가로 열고 로그 7이 0.8451, 0.8451 마이너스 2 곱하기 0.4771이 로그 3이죠. 여기 로그 3, 그치? 얘네들을 계산해 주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마이너스 2.182가 나와요. 그렇죠? 자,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사실이 이거야. 얘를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어떻게 바꾸냐고. 알겠죠? 그 사항은 여기 개념 정리 꼭 다시 한번 보도록 하고, 얘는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3이고, 그치? 그리고 더하기 소수 부분이 몇이에요? 0. 요거 9로 만들라 그랬지? 8, 9로 만들면은 1, 그리고 요거 15로 만드는 거지? 8, 요게 소수 부분이에요. 그쵸? 그래서 요 소수 부분은 요 숫자 배열을 나타내주고, 요 정수 부분은 양의 정수냐 음의 정수냐에 따라서 나타나는 게 다르지, 그치? 그런데 음의 정수인 거니까, 어이구 왜 치워졌지? 음의 정수인 거니까, 이 음의 정수니까 마이너스 3, 즉 세 번째 자리부터 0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는 거고, 그 숫자는 요 소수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사이에 있냐에 따라서 결정을 해준다고. 그래서 이제 B를 찾으러 가보면은 이 0.818이라는 것은, 0.818이라는 것은 로그 7이 몇이에요? 0.8451이죠. 그렇죠? 그래서 로그 7보다는 작을 거고, 그치? 누가? 0.818이 누구보단 클까요? 로그 6보다는 큰 이 사이에 있는 어떤 정수겠죠. 어떠한 소수겠지, 그치? 근데 요 로그 6이 어떻게 돼? 요 로그 6이 로그 2 곱하기 3인 거니까 얘는 다시 정리하면은 로그, 아이고, 왜 안 바뀌어? 로그 2 곱하기 3인 거니까 얘는 로그 2 더하기 로그 3으로 표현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0.818이고 얘는 로그 7이니까 지금 0.48451이지, 그치? 응? 응. 그럼 얘가 몇인데? 얘가 0.3010이고 더하기 얘가 0.4771인 거니까 요 관계가 성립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치? 그래서 우리는 0.818은 몇인지는 모르겠지만 정확하게는 이제 확인해야겠지만 6으로 시작한다라는 건 알겠지. 그쵸? 6점 몇이라는 거지. 로그 6점 몇. 그래서 b는 6이 되어요. 그래서 둘을 더하니까 답은 9가 된다. 개념 정리 다시 한번 꼭 보도록 하세요. 자, 오늘의 어려웠던 이제 STEP2 봅시다. 자, STEP2 보면은 처음에 뭐 나와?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로그가 정의되도록 앞에 스텝 1에서도 풀었었죠. 밑조건, 진수 조건 우리가 <clears throat> 개념 정리 이미 했으니까 빠르게 나가도록 합시다. 자, a는 0보다 커야 되고 a는 1이 되면 안 돼요. 그 다음 얘는 0보다 커야 돼. 그치? 근데 얘가 위로 볼록일 땐 0보다 클 수가 없어. 더군다나 a는 양수라고 이미 지정해줬어. 그쵸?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이면서 0보다 커야 돼요. 그렇죠? x축과 만나지 않고 위쪽에 항상 있어야 돼. 그래서 판별식 D는 0보다 작아야 된다는 뜻이죠. 그렇죠? 항상 나오는 판별식 D는 0보다 작다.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0보다 작다. 그렇죠? 그럼 아래로 볼록이고 여기는 0과 4고 여기가 되겠네. 그치? 그래서 a는 0보다 크고 4보다 작다. 그래 놓고 답하면은 큰일 난단 말이야. 이게 끝이 아니죠. 그렇죠? 왜냐면 여기 밑조건도 좀 주의해줘야 되지. 그치? 그래서 얘네 둘을 합쳐서 수직선상에서 우리는 표현을 해줘야 돼요. 자, 먼저 요 조건, 요거 먼저 써볼까? 요거 파란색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요 파란색은 0보다 크고 4보다 작다. 여기까지 됐어. 그리고는 얘를 녹색으로 해볼까? 이번에는 녹색으로 얘를 표현해주면은 x는 a는 0보다 크고 1이 되면 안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요 빨간 파란색과 녹색이 동시에 되어 있는 요 부분, 즉 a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또는 a는 1보다 크고 4보다 작다, 이렇게 답을 해줄 수 있고, 그 정수 a니까 여긴 정수가 없죠. 여기는 2하고 3이네. 그래서 답은 5가 된다. 주의해야 돼요. 알겠죠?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니야. 자, 14번. 1보다 큰 두 실수 AB에 대해서, 그렇죠? 로그 A를 밑으로 B는 로그 B를 밑으로 하는 A의 4제곱이 성립할 때 요걸 구해라. 오케이. 요거 잘 나온다. 자, 요거 한번 체크 좀 해놓고 우리가 여러 번 반복해서 풀 수 있을 정도로 해주면 좋겠어요. 자, 먼저 볼까? 자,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B는, 그치? 얘는 일단 4 앞으로 떨어뜨리자. 4 로그 B를 밑으로 하는 A예요. 그치? 그런데 나는 지금 얘네 둘 관계를 밝히기 위해서 A하고 B의 관계를 밝혀줘야 되잖아. 근데 밑이 좀 달라. 그래서 밑을 같게끔 좀 만들어주자. 밑을 같게 만들려면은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B는 그대로 냅두고 얘를 둘이 바꾸면서 요 밑과 진수를 바꾸면서 역수를 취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A를 밑으로 하는 B분의 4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고. 자, 이제 양쪽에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B를 양쪽에 곱합시다. 그럼 여기에는 얘가 두 개가 되겠네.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B의 제곱은 4. 그러면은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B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겠네. 그치? 플러스 마이너스 2인데 이제 플러스 2일지 마이너스 2일지는 좀 생각을 좀 해줘야 돼요. 예, 여기서 한번 다 보자. 만약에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B가 마이너스 2라면, 그치? 마이너스 2라면 지금 요 마이너스 2라는 것은 요 로그의 요 A를 밑으로 하는 것으로 요걸 이렇게 연관지어서 만들어 버리면 이렇게 되겠지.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A의 마이너스 2제곱, 요 마이너스 2잖아. 왜? 요거 없어질 테니까. 그쵸? 마이너스 2야. 그러면 얘는 로그 A를 밑으로 B와 같다 그랬으니까 얘네들이 같으려면 B하고 A의 마이너스 제곱하고 같아야 되겠네.
그렇지? B는 A의 마이너스 2제곱인데 지금 1보다 큰 두 실수라고 그랬으니까 이게 성립이 안 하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A는 로그 L 밑에 B는 마이너스 2는 안 되고 플러스 2만 된다는 사실. 그치? 플러스 2만 된다는 사실을 갖고 이쪽으로 가서 문제를 풀 수 있겠네. 자, 그러면 로그 L 밑에는 B가 2인데 이 2는 로그 L 밑으로는 B의 제곱이 되겠지. 아이고, sorry. B의 제곱이 아니지. A의 제곱이죠. 그렇죠? A의 제곱. 이게 2잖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얘하고 요 B하고 요 A 제곱이 같다는 사실을 알았네. 그래서 B는 A 제곱이고 B가 A 제곱인데 우리가 문제에서 A 제곱분의 B를 구하는 거니까 지금 A 제곱이 B니까 그냥 B분의 B, 답은 1이 되겠네요. 그렇죠? 이 문제 좀 중요한 문제니까 자주 몇 번 반복해서 계속 풀어보도록 하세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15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2차 방정식 두근, 오케이. 두근 나오면 항상 뭐해? 두근 나오면은 두근의 합, 그치? 로그 3을 밑으로는 11. 요거 잘 못 보는 학생들이 있어. 조심해야 돼. 왜냐면은 요건 x제곱항, 요게 x항에 얘가 계수인 거죠. 그쵸? 그리고 얘는 상수라는 사실 조심해서 보도록 하고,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 알 거고요. 그치? 자, 그리고는 로그 3을 밑으로 하는 11은 n을 정수라고 부르고 알파를, 그리고 우리는 뭐라고 불러? 소수라고, 소수 부분이라고 불렀으니까 얘를 정수 부분을 좀 나눠줄 수 있어야겠네. 근데 얘는 대략 몇 정도 될까? 로그 3을 밑으로 하는 9보다는 크겠지. 11이니까. 그치? 근데 그 다음에 우리가 정수로 나올 수 있는 게 3을 밑으로 하는 27일 거란 말이야. 그치? 왜? 얘는 몇이니까? 얘는 3의 제곱이고 얘는 3의 세제곱이거든. 그쵸? 즉 얘는 2죠. 2보다 크고 얘는 3이죠. 3보다 작은 아이라는 얘가. 그러면 얘는 대략 2점 몇이라는 것이니까 얘 정수 부분은 2가 되겠네요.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치? 따라서 정수 부분 n은 2가 되고, 그럼 소수 부분은 뭐예요? 소수 부분은 로그 3을 밑으로는 10에서 2를 빼주면 되겠지. 이게 소수 부분이겠죠, 그렇죠? 그리고 2는 로그 3을 밑으로는 9이므로, 그치? 이걸 계산해 주면은 로그 3을 밑으로 하는 9분의 11이 되겠고, 얘를 우린 알파라고 본다는 거지.
자, 이제 우리는 n 찾았고 알파 찾았어요. 문제는 뭐야? 3의 알파 제곱을 구하래. 알파 제곱은 요걸 여기다 쏙 넣어버리면 되겠네. 그래서 3의 로그 3을 밑으로 하는 9분의 11. 그러면은 우리는 얘랑 얘랑 자리 바꿀 수 있다는 사실 알고 있죠? 따라서 9분의 11, 그리고 올라가서 1인 거니까 답은 9분의 11. 자, 이렇게 할 수 있겠네. 자, 됐고요. 자, 16번 봅시다. 어느 카페의 매출액이 매달 일정한 비율로 증가한대. 그치? 일정한 비율로 증가하고 얼마큼 증가할까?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할까요? 증가율을 A%라고 합시다. 증가해서 3개월 만에 첫 달 매출액의 2배가 되었대. 그럼 첫 달 매출액이 있어야겠지. 첫 달 매출액을 A라고 하고, 그치? 2배가 되었으니까 결국은 A에서 2A가 됐다는 사실. 그리고 3개월 동안 이 카페의 매출액이 매달 몇 퍼센트씩 증가했는지를 한번 로그 1.259하고 로그 2는 3을 0.3은 같다고 이걸 가지고 좀 계산을 해보래. 자, 그러면은 처음에 A라는 매출액이 있을 거고, 처음에 A라는 매출액이 있을 거고, 얘는 3개월 동안이었으니까 A%니까 원본 1 플러스 100분의 증가율 A에 대해서 세제곱만큼, 세 달인 거니까, 그렇죠? 증가했더니 2A가 되었다는 사실이네요. 그렇죠? 요걸 우리가 좀 풀어내라 이런 얘기네. 그치? 일단 A 약분시켜버리고, A 약분시켜버리고, 자, 그러면 1 플러스 100분의 A의 세제곱은 2래. 그치? 그러면 이걸 양변을 뭐 취하면 될까? 로그를 취하면 좋겠죠? 여기다가 로그를 취하고 여기도 로그를 취해서 우리가 요 A를 찾을 수 있도록 해봅시다. 그러면은 3 앞으로 빠져나가지? 3 로그 1 플러스 100분의 A는, 그쵸? 로그 2 여기까지 됐지? 그죠? 자, 그러면 양변을 뭘로 나눠요? 양변을 3으로 나눠볼까요? 3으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 얘는 로그 1 플러스 100분의 A를 진수로 하는 거죠. 는, 자, 여기 1이 있었을 테니까 얘를 3으로 나누면은 3분의 1 로그 2가 됐다. 그렇죠? 그런데 로그 2가 몇이야? 로그 2는 0.3으로 계산하래. 로그 2는 여기 위에 있는 0.3으로 계산하래요. 그렇죠? 그럼 0.3 곱하기 3분의 1. 그러니까 10분의 3 곱하기 3분의 1이니까 10분의 1, 0.1이네. 여기가 0.1이 돼버리고. 그치? 그러면 얘가 0.1이 돼야 돼. 이 로그를 10을 밑으로 하고 있는 이 상용로가 0.1이 되려면은 요 위에 있는 게 뭐여야 돼요? 10분의 1이어야 되죠.
그쵸? 여기 10분의 0.1이 여기 요걸로 쓰라고 써있네. 1.259라고 써있네. 0.1인 거니까. 그치? 그러니까 자, 자리가 모자라네. 여기다 써줄까? 1 플러스 100분의 A가 1.259가 되면 되네요. 이해됐죠? 그쵸? 자, 그러면은 뭐 1, 1 없애주고 얘가 0.259니까 A는 어떻게 될까요? A는 25.9면 되겠지. 그치? 25.9면은 0.259일 테니까. 그쵸? 그래서 25.9를 구할 수 있겠네. 그래서 얘는 매달 25.9%씩 증가했다는 거죠. 그쵸? 자, 17번 봅시다. 17번 보면은 x가 1보다 크고 10보다 작은 정수에 대해서 로그 x는 n 플러스 a 역전인 상용 로그를 취하라는 거네. 그쵸? 상용 로그를 얘기하라는 거고. 로그 x 플러스 2 알파 제곱은 1일 때. 그치? 그럼 알파를 찾아야겠지, 그치? 자, 한번 해볼까요? 로그 x가 얘인데 x가 1부터 10까지인 거니까 여기다가 1 넣고 여기다가 10 넣은 거 사이에 있는 거니까요. 그렇죠? 여기다가 1을 넣으면 몇이야? 2, 0이지, 0. 0. 그래서 로그 x는 0부터 어디까지 10 넣으면 1 사이에 존재하는 거네요. 그치? 그러면은 얘는 0. 몇이라는 거잖아. 그러면은 0 더하기, 그치? 로그 x. 그래서 정수 부분이 0이고 소수 부분 자체가 로그 x가 된다는 사실. 알겠죠? 됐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얘가 지금 알파인 거니까 우리는 로그 x 대신 알파를 써서 알파 플러스 2 알파 제곱은 1이니까 그러면 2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1은 0이고, 그쵸? 인수분해하면은 알파 플러스 1, 2알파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겠네. 그럼 알파는 마이너스 1 또는 알파는 2분의 1. 그치? 알파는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은 소수 부분인 거니까 마이너스 1이 되지 않고 알파는 2분의 1이라는 거네. 그쵸? 알파가 2분의 1인데 알파가 로그 x니까 얘가 2분의 1이라는 사실은 우리는 로그 x의 제곱을 원하는 거니까 로그 x의 제곱은 요 2가 앞으로 튀어나가고, 그치? 앞으로 튀어나가고 얘가 2분의 1인 거니까 답은 1이네.